주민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박원순 서울시장입니다. 저는 주거환경관리사업의 성공은 소통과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주민과 주민, 마을과 마을이 잘 연결되어 있어야 축적된 경험들이 나누어지고 사업이 잘 진행될 수 있죠. 오늘은 바로 그런 자리입니다. 사업을 먼저 시작한 선배 마을이 지난 8년간 쌓아온 노하우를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하는 후배 마을과 나누고 또 주민 공동체와 마을 청년이 함께 협력할 수 있는 그런 워크샵도 진행된다고 들었습니다. 정말 든든한 마음입니다. 저와 서울시도 현장의 노하우를 잘 배워서 시민의 피부에 와닿는 정책을 잘 만들어 가겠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서울 곳곳에서 주거 공동체를 위한 시민 여러분들의 노력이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늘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우리 9월에 온 동네 어울림 한마당에서 또 만나요.